안녕하세요, 모니카입니다. 바야흐로 홍콩에도 봄이 찾아왔어요. 요즘 홍콩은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한국도 그렇죠. 홍콩은 현재 와인 경매 시즌이에요. 에이커, 자키와 같은 와인 전문 경매 회사뿐만 아니라 소더비, 크리스티와 같은 전 부문을 아우르는 큰 회사들에서도 wine and spirits 부문 경매를 진행하는데요. Wine and spirits 부문의 경매는 특히나 홍콩에서 런던, 뉴욕 못지않게 크고 화려한 라인업을 자랑하고요. 어떨 땐 굉장히 희귀한 와인들이 홍콩에서만 공개될 경우도 있어요. 아마 차이나 머니의 영향이겠죠? 실제로 2019년 자료를 보면 소더비의 wine and spirits 경매 부문 세일즈 총액의 66%가 아시아 국적의 바이어들에게서 나왔다고 해요. 그만큼 아시아의 와인 경매 시장은 전 세계 트렌드를 이끌 만큼 크게 성장하고 있답니다. 저도 종종 와인 경매에 참여하고는 하는데요. 아직 베테랑은 아니고요. 와인에 있어서는 영국 diploma지만 와인 경매에 있어서는 아직 초보자 수준이랍니다. 저는 주로 1년치 예산을 잡아두고 그 예산 안에서 가격적으로나 아니면 소장 가치적으로 괜찮은 와인들 위주로 경매나 혹은 en primeur 같은 이벤트에 참여하는 편인데요. 이번에는 제가 좀 마셔보고 싶던 와인이 소더비 와인 경매에 나와서 이번 주 토요일에 소더비 경매에 참여하러 갑니다. 직접 경매장에 가서 경매를 참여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서면이나 전화, 온라인 등으로 참여가 가능해요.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경매가 전반적으로 비대면, 그러니까 온라인 방식으로 많이 바뀌었었는데요. 이번에 제가 원하는 와인을 원하는 가격에 응찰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낙찰받지 못하더라도 제가 소장하고 싶었던 와인이 왜 그랬는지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좀 후기처럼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전반적인 와인 경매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와인 경매 시장과 미술품 경매 시장을 조금 비교해 보면 미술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인상파 화가의 작가다 이러면 한화로 막 몇천억 원씩도 낙찰이 되잖아요. 하지만 와인 같은 경우에는 경매 사상 최고가가 한화로 한 6억 정도예요. 아무래도 와인 경매 시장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낮은 편인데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죠. 일단 미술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소장을 하면 내가 원하는 만큼 언제든지 마음껏 독점적으로 무한정 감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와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죠. 와인은 병과 라벨을 전시해 놓고 감상을 하는 목적이 아니라면 기본적으로 와인을 마시는 데에서 효용 가치가 나오죠. 게다가 와인 한 병을 마시는 순간은 굉장히 짧죠. 물론 그 맛과 경험이 내 마음과 입과 내 머릿속에 남기는 하지만 어쨌든 미술작품처럼 무한정으로 감상할 수는 없어요. 두 번째로 와인을 또 유지하는 데에는 그만큼의 시설과 또 비용이 발생하는데요.
물론 미술 작품을 유지하는 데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와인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올드 빈티지 와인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굉장히 잘 해야 하고 또 관리를 위해서는 적절한 환경을 조성해야겠죠. 하다못해 와인 셀러라도 구입을 해야 하고 그에 따른 전기세가 들고요. 자신이 없다면 와인을 위탁해서 보관을 의뢰하는 전문적인 회사들도 홍콩에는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또한 다달이 돈을 지불해야 하는 서비스죠. 세 번째, 와인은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물론 미술도 위작의 위험이 있죠. 하지만 와인은 미술품에 비해서 그 위작 판단이 굉장히 어려운 편이에요. 물론 와인의 외관만 보고 위작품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는 기술도 굉장히 발달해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와인을 열어서 맛을 봐야 그나마도 위작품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짜 와인에 대한 리스크는 굉장히 커지죠. 특히 굉장히 비교적 최근에 전 세계 fine 와인 경매 시장, 또 와인 사교계를 발칵 뒤집어 놨던 루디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중국계 인도네시안으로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은 정말 절대 미각과 절대 후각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능력과 특유의 사교술로 미국의 fine 와인 사교계를 평정하고 정말 내노라 하는 미국, 영국, 홍콩의 와인 경매 컬렉터들, 전문가들 이 모두를 싹 다 속여서 위조 와인을 유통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냐면요. 이 사람이 사기꾼이라고 판명이 났는데도 그 주변의 컬렉터들과 전문가들이 믿지 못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 때문에 막대한 피해를 본 프랑스 와이너리의 오너들이 사설 탐정을 고용해서 이 사람의 뒤를 캐기도 했고요. 이 사람에 대해서는 다큐멘터리도 재미있는 게 나와 있으니까요. 기회가 될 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모쪼록 이런 식으로 크고 작은 가짜 와인 소동은 굉장히 흔하게 벌어지는 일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 시장에서도 위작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만큼 리스크가 있는 시장이죠. 네 번째는 와인은 어쨌든 식품이잖아요. 올드 빈티지가 아니더라도 일반 시중에서 와인을 구입했을 때 bouchonné가 났거나 혹은 열화가 되어 있거나 와인이 조금 상해 있는 경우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사실 또 와인이 완전히 상한 게 아니면 일반 분들은 조금 감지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사실 저처럼 전문적으로 어떤 그런 맛과 향에 대한 트레이닝을 받았다거나 와인을 심사하고 평가하는 훈련을 받지 않은 경우에는 그런 미약한 수준의 bouchonné까지 잡아내기는 좀 쉽지 않은데요. 만약에 진짜 작게는 몇백만 원, 크게는 몇천만 원, 몇 억을 지불하고 와인을 구매했는데 그 와인이 최상의 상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 하다못해 정말 누가 보더라도 bouchonné인 상태였다라고 하면 어떤 기분일까요? <laughs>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경매에서는 이 와인이 누구 어떤 컬렉터에게서 또 어떤 식으로 보관이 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history tracking을 다 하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또 리스크가 있죠. 이쯤 되면 아, 도대체 와인을 왜 그 비싼 가격에 거래를 하고 와인 collecting을 왜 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인 경매 시장은 날이 갈수록 수직 상승하고 있는 시장 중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서 2018년 이전 와인 최고 경매가 한화로 약 2억 6천만 원 정도였다고 해요. 그런데 2018년에 프랑스 부르고뉴의 도멘 들라 로마네 꽁띠라는 와이너리의 Grand Cru Pot de Vin 로마네 꽁띠 와인이 한화로 약 6억 원 정도에 낙찰이 됐죠. 실제로 와인 경매 시장의 매출 총액 자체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이거는 어찌 보면 기본적으로 와인이 단순한 식품이 아닌 미술품과 같은 어떤 미적인 효용을 제공한다, appreciate 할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이 있다라는 반증일 테고요. 또 와인에는 또 미술품이 갖지 않은 특성도 당연히 있죠. 즉 와인 중에는 와인을 묵힐수록, 그러니까 장기 숙성을 할수록 더 이익을 보는, 더 맛이 있는 그런 와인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아까 6억에 팔렸다고 하는 DRC의 로마네 꽁띠 와인을 생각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 와인에 2019년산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2019년산이면 2022년 정도에 이제 유통이 되는데 2022년에 내가 그 와인을 받자마자 열어서 마셨어요. 이거는 평론가가 아닌 이상 그런 장기 숙성을 통해서 더 많은 가치를 발현하는 그런 와인들은 적어도 10년 혹은 20년, 30년 그 이상까지도 숙성을 해야 진정한 진가를 발휘한다 이렇게 말하고요. 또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모습의 변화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장기 숙성을 통해서 이익을 보는 와인을 사람들은 고가에 거래하고, 특별히 더 좋은 빈티지의 와인, 더 좋은 생산자의 와인이 고가에 거래가 되곤 하죠. 이거는 오직 와인과 위스키 이런 품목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특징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와인은 식품이니까요. 사람들이 마시겠죠. DRC의 로마네 꽁띠는 1년에 5,000병 정도밖에는 생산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와인이 예를 들어 10년 후가 됐어요. 2019년산이 10년 후가 됐을 때 그 2019년산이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사람들이 중간에 분명히 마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20년이 흘렀을 때는, 30년이 흘렀을 때는 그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와인을 소비하고 마시기 때문에 날이 갈수록 그 와인은 굉장히 희귀해질 수밖에 없겠죠. 또 더 어려운 것은 그 얼만큼의 병이 남아있을지를 예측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얼만큼의 와인을 어떻게 소비할지 알 수 없으니까 말이에요.
사실 와인 경매에 나오는 리스트는 얼핏 보면 좀 굉장히 비슷해 보여요. 자주 보이던 와이너리의 와인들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좀 더 넓게 보면 이 와인 경매 시장에도 트렌드라는 게 있고 또 주가처럼 등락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인기를 누리던 와이너리의 와인도 어느 순간 보면 좀 인기가 많이 떨어져 있고, 이 정도까지 비싸지 않은 와이너리의 와인이었는데 어느 순간 보면 굉장한 몸값을 자랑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와인 경매 시장에도 트렌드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wine and spirits 시장은 계속 성장해오다가 2019년에 가장 큰 매출 총액을 보였는데요. 2019년 소더비 경매에서 판매한 와인 spirits 부문 총 판매 금액이 1억 1,800만 달러로 한화로 약 1,300억 원이었다고 하는데요. 재미있는 것은 이 매출 총액의 22%를 담당하고 있는 단일 와이너리가 있다는 사실인데요. 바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프랑스 부르고뉴의 DRC 와이너리입니다. 도멘 들라 로마네 꽁띠죠. 이 DRC 와이너리는 2020년까지 거의 8년째 1위를 놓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DRC 와인이 원래부터 이렇게 비쌌을까요? 각각 와인서처와 리브엑스에서 제공한 DRC 인덱스 그래프인데요. 2010년에서 2013년 사이 굉장히 가격적으로 급격하게 상승한 것이 보이시죠? 거기에 2013년부터 2019년 사이에는 거의 수직으로 상승했어요. 뿐만 아니라 보르도 1등급 샤토들에 비해서도 와인 가격이 수직 상승했고요. 전통적으로 fine 와인 시장이다 라고 하면 이제 양대 산맥이 보르도하고 부르고뉴죠. 그런데 사실상 프랑스 보르도 와인이 이런 자본과 연동된 경매 시장이라든지 투자 이런 것들에 있어서 보르도 와인이 거의 실질적으로는 점령하다시피 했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던 게 와인과 자본과의 어떤 결부는 보르도에게 있어서는 이상한 일이 아니라 굉장히 역사적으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애초에 이 보르도의 등급 체계 자체도 가격을 가지고 이제 줄 세우기를 해서 만든 체계였고요. 또 워낙 보르도가 항구가 발달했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와인 자본이라든지 아니면 와인 선물 시장인 앙프리메일 같은 경우에도 보르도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보르도 샤토들 보면 굉장히 으리으리하잖아요. 자본의 힘이 느껴지는 그런 도시예요. 보르도 등급 체계 자체가 이런 식으로 와인을 거래하거나 하기에 굉장히 특화돼 있다시피 하고요. 그래서 애초에 이런 와인과 연동한 펀드라든지 지수, 리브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인덱스 같은 것들이 처음에는 이제 보르도 와인을 중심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소더비에서 제공한 자료에서 경매와 retail 시장 와인 sales share를 보면요. 2013년에는 보르도가 60%, 부르고뉴가 26% 정도로 상당한 차이를 보였죠. 그런데 이 간극이 점차 좁아지더니 2019년에는 부르고뉴가 50%, 보르도가 26%라고 하는 완전히 다른 판세를 보입니다.
실제로 부르고뉴 평균 병당 와인 가격도 1년 만에 12%가 올랐고요. 반면 보르도는 36%가 줄었다고 합니다. 부르고뉴 와인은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와인이라서 이렇게 부르고뉴 와인 가격이 상승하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슬픈 일이기는 해요. 제가 2013년도쯤에 부르고뉴 와인에 완전히 푹 빠져 있을 때만 해도 다들 fine 와인이라고 하면 이제 보르도 오데 샤또 1등급, 2등급이 어떻게 승급이 됐냐 막 굉장히 이런 게 핫했을 때였어요. 근데 물론 부르고뉴도 당시에도 비쌌죠. 그때도 어마어마하게 비쌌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부르고뉴 와인이 좀 희귀하거든요. 원하는 생산자의 원하는 포도밭, 원하는 빈티지를 구하는 게 비싸기도 하지만 희귀하기까지 해요. 제가 2015년에 부르고뉴를 방문해서 그 당시에 굉장히 운이 좋게도 클로듀가 선생님, 또 도멘드 랑브레이의 winemaker 띠에리 브리앵 선생님, 그리고 바르도 기슬랭 선생님 같은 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굉장히 오래 이야기도 나누고 와인도 직접 tasting 해보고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만 해도 아시아에서 이렇게 젊은 여자애가 <laughs> 부르고뉴 와인 막 포도밭부터 막 이런 와인을 다 알고 와인 막 관련 표현을 막 하고 막 이런 것을 굉장히 신기해 하셨어요. 아시아에서 어떻게 나를 이 정도까지 알고 있냐 하면서 아시아에서의 인기를 그 당시만 해도 이 정도로 체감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fine 와인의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죠. 정말 바야흐로 부르고뉴 와인의 시대가 되었어요. 사실 부르고뉴는 정말 너무 여러 가지 매력이 있기는 하지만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경매 품목으로서 봤을 때 인기가 없을 수가 없는, 고가의 와인이 부르고뉴 와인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를 사실은 가지고 있어요. 경매 시장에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를 모두 갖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쨌든 부르고뉴 와인은 어쨌든 경매 시장에서든 이런 collecting 시장에서나 아니면 fine 와인 시장에서 계속해서 그 가치가 오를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와인 collecting이나 와인 경매나 fine 와인 시장이나 아니면 와인 재테크라든지 이런 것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당연히 부르고뉴 와인을 어느 정도는 좀 공부를 하시고, 또 그런 트렌드나 뉴스, 부르고뉴가 또 그 변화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런 변화들, 가족 족보부터 포도밭이 어디 소유가 됐다가 어떻게 됐다더라 막 이런 굉장히 다양한 변화들이 많은 곳이 또 부르고뉴예요. 그래서 그런 뉴스들에 민감하게 알고 계시면 나중에 이제 다 피가 되고 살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 최근에 fine 와인 시장의 트렌드 뭐가 있나요? 바로 샴페인이죠. 샴페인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샴페인이 원래도 옛날 역사부터 굉장히 고급 와인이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제2의 전성기를 맞았죠.
그 기저에는 이제 RM이라고 하는 굉장히 부티크 샴페인 하우스들, 그런 와이너리들이 이제 발굴이 되면서 시장이 굉장히 성장을 많이 했죠. 고가의 artisanal한 그런 샴페인들이 굉장히 많이 발굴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경매 시장에서도 샴페인 와인이 많이 보여요. 왜냐하면 샴페인도 이제 빈티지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숙성을 해야 그 진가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셀러에 있는 돔페리뇽 2008년 이런 빈티지 있죠. 심지어 막 돔페리뇽 P2 이런 거 그만 드시고 셀러에 조금 묵혀두세요. 아직 20년도 안 됐잖아요. 그리고 또 론 지역, 이런 지역의 와인들이 이제 경매 시장에도 점점 보이는 와이너리들이 더 많아지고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요. 실제로 론 지역 와인들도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탈리아 피아몬테의 바롤로 같은 그런 와인들도 정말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지역은 뭔가 지금 어떤 프랑스처럼 이런 식으로 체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야 이런 경매라든지 몸값이 오르는 데 있어서 좀 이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 프랑스가 참 잘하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경매 시장이라든지 fine 와인 시장도 그 트렌드가 있고 그 트렌드에 따라서 다양한 움직임이 있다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등락이 있다 보니까 주식같이 와인도 시장이 있어요. 영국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와인값에 연동한 펀드도 운용이 되고 있고요. 또 마치 금이나 고급 미술품에 투자하듯이 와인을 투자 상품으로 보고 전문적으로 와인에 투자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죠. 정말 와인을 주식처럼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온라인으로 와인 품목에 거래를 하고, 그거는 심지어 실물로 와인을 받지 않아도 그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그런 셀러에 이제 보내서 보관을 하고 또 그대로 팔고 막 이런 식의 시스템이 영국이나 미국에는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고 알고 있고요. 또 아까 잠깐 언급했듯이 영국의 LiveX라고 하는 와인 거래소도 있고, 이런 곳에서는 이제 다양한 방식의 지수라든지 아니면 평균 가격, 통계 이런 것들을 이제 제공하기도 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굉장히 와인을 경제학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와인을 재테크로 보지는 않아요. 다 제가 미래에 제가 마시기 위해서 와인을 사는 건데, 근데 이제 제가 아는 분은 홍콩에서 BRC 그랑크리 리시브루 1989년산이었나? 그거를 2009년에 홍콩 경매에서 약 홍콩 달러로 8,000불 정도에 구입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화로 한 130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셨는데, 그게 지금 이번 경매에 보면은 1989년산 똑같은 게 21,000불 정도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 한 325만 원 정도부터 경매가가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데 1989년산이면 이제 좀 마셔야 되지 않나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르고뉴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부르고뉴의 굉장히 좋은 생산자분들의 Grand Cru 와인들을 마시면서 약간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었죠. 그래서 1년에 한두 병이라도 꼭 수혈하듯이 좀 마셔줘야 하는 그런 게 있는데요. 그런데 현재 트렌드가 부르고뉴 와인이 이렇게 너무 가격적으로 비싸지고 있으니까 저는 사실 부르고뉴 와인을 그나마도 합리적인 가격에 마시기 위해서 제가 정한 예산 안에서 부르고뉴 와인들을 하나둘씩 사서 보관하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와인 경매도 시작한 것인데요. 경매라고 하면 너무 멀게 느끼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와인들이 막 한화로 몇 억씩에 거래되고도 하지만 경매에 나오는 와인들이 모두 그런 건 아니에요. 경매 전문 회사, 에이커나 자키 같은 그런 와인 전문 경매 회사 같은 경우엔 좀 더 합리적인 가격대의 그런 와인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경매가 정말 비싼 와인이면 한 병씩에 판매를 하죠. 그런데 12병, 6병 이렇게 짝이라고 하죠. 케이스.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 짝, 한 케이스 단위로 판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또 그게 아니더라도 3병, 5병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버티컬이라고 하는 테마 안에서 이제 lot을 구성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같은 와인이라도 뭐 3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서 lot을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 lot에 예를 들어서 한화로 뭐 한 120만 원이다. 그런데 그게 12병 세트다. 그러면 한 병당 10만 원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묶여 있어서 더 비싼 가격대가 있는 거지, 그 병당으로 따지면 지금 뭐 부르고뉴 그냥 아무 데서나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경매가 좋은 게 말씀드렸듯이 가격적으로 저렴해요. 그 수량만 조금 감수를 한다면 가격적으로 저렴하고, 무엇보다 신뢰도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워낙에 가짜 와인이 파인 와인 같은 경우에 많으니까 물론 경매 회사도 뭐 100% 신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홍콩에는 특히나 이제 이름 모를 온라인 와인 수입업체 같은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데들에서 와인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와인 전문 옥션이라든지 뭐 큰 소더비나 크리스티 같은 경매 회사에서 좀 보증이 되고 트래킹이 어느 정도 된 그런 와인을 구매하는 게 저는 훨씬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또 ex-cellar라고 하는 와이너리에서 그대로 들어오는 그런 와인들도 있어요. 그런 ex-cellar 품목을 뭐 경매사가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신뢰도가 훨씬 더 올라가게 되죠. 이제 시음 적기 얘기를 계속 했는데, 지금 딱 먹을 때가 된 와인을 사는 것보다 어린 빈티지의 와인을 구매를 해두는 게 훨씬, 아주 훨씬 싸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리 그런 걸 구매를 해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시음 적기가 됐을 때 꺼내 마시는 그런 걸 전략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와이너리의 이런 포도밭 와인은 품질이 좀 좋은 것 같고 한 10년 뒤, 20년 뒤, 30년 뒤에는 더 좋아질 것이다. 가격적으로도 비싸고 수량적으로도 조금 희귀해질 것 같다라고 제가 생각해서 그런 와인들 위주로 좀 구입하는 편이고요. 아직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렇게 비싼 와인을 구입하지는 못해요. 그냥 제 예산 범위 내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최고의 <laughs> 저에게 있어서 효용을 줄 것 같은 그런 와인들 위주로 구입을 해서 소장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그 오래된 빈티지의 와인을 꺼내서 엄마가 이 와인을 왜 구매했고 이 생산자 얘기나 포도밭 얘기나 이 당시에 내가 어떻게 샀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함께 와인을 마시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랍니다. 만약에 제가 구매했던 가격에 비해 그때의 가격이 훨씬 더 올라 있다면 제 어깨까지 굉장히 으쓱하겠죠? 물론 와인을 재테크의 수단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해외에는 그런 펀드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한국에서도 한 2000년대 초반인가? 잠깐 있다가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또 홍콩에서는 굉장히 부자, 백만장자 이런 분들의 탈세라든지 또 상속을 위한 방식으로 사용되기도 해요. 와인 collecting이. 그래서 엄청난 부자들은 약간 포트폴리오를 분산하듯이 이제 미술품도 컬렉션이 있고 또 와인도 컬렉션이 당연히 있고 이런 식으로 컬렉션을 갖고 계시고요. 소유자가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뭔가 신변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분의 컬렉션이 통째로 경매회사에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이번 소더비에서도 제가 참여하는 경매 말고 그 전날 하는 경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홍콩의 굉장히 유명한 재산가 그분의 이제 와인 컬렉션을 이제 통째로 이번에 경매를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제가 정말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DRC나 르루아나 이런 와이너리의 와인들을 제가 소장하고 있다. 그런데 그거를 제가 안 마셔보고 그냥 되팔지는 못할 것 같아서 그거 한 병을 마시면 또 마시고 싶어서 계속 마시느라고 <laughs> 그럼에도 이 와인을 뭔가 재테크의 수단으로 생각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쨌든 주식을 할 때도 그 종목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와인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의 지식이 기반이 되어야 이런 재테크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에 제가 원하는 와인, 원하는 가격에 낙찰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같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와인을 닮은 하루 되세요.